Oh! 기어 변속이 안 된다고? 네 응. 멀어가지고 버려 이시 x 에 어제 어디 끊을 때어 사람들이 안 가고 와요? 사람들이 잘 몰라 아 진짜요? 어물커가 가던데 형이 그냥 어 지금 조그마하니까 이게 그 사람 별로 없잖아 진짜 한적하다 근데 건네빈이 닫았다. 어, 열었어 열었어. 어불켜 있어. 언제 되는 거야? 네? 언제, 언제 되는 거야? 이렇게 오래 걸려. 아 밑에서 끓여주는구나. 그런 걸 어떡하니? 계란 계안안을 거야? 오늘의 메인어플리다 여기 왜이 시켜요? <laughs> 匈질 나 do i